네, 반갑습니다. 차트로맨입니다. 자, 주봉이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시황 영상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도지 캔들이 눈에 띄게 보이죠? 이 도지 캔들을 보고서 해석을 좀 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만약에 도움이 되신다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가 이제 주봉에서 차트를 볼 때, 자, 이 작도도 올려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주봉상 이제 하락 채널이 잡혔었어요. 이 구간을 이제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이 하단 구간에서부터 이제 상승이 나와 주었었고 이 구간을 이제 강력하게 이제 뚫고 올라갔습니다. 채널 상방 구간을 돌파를 확인을 하고 여기서 이제 주봉의 힘이 강력했다. 이렇게 강한 캔들이 나오고 나서 양봉 캔들이 출현을 했죠. 자, 그런데 강력하게 지금 이 구간서부터 올려줬단 말이죠. 지금 캔들을 좀 자세히 보면은 네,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도지형 캔들인데 이 도지형 캔들의 기본적인 개념은 시가와 종가가 같은 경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 한 주 동안 시작하는 가격과 종료하는 가격, 종가가 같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매수세와 매도세의 전투에서 무승부가 났다 이 말입니다. 즉 매수세의 힘과 매도세의 힘이 비슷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가격이 올라가려면 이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세야 올라가죠. 반대로 이 매도세가 강하면은 가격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는 매수세와 매도세의 힘이 비슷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 도지형 캔들이 이제 뜨고 나면은 보통 이제 방향이 터지는 구간으로 추세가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최근 주봉을 이제 보시면은 강하게 이제 장대 양봉으로 이 채널 상단 라인, 이 하락 채널 구간을 돌파를 해줬어요. 이 힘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한시 방향으로 우상향을 해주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강한 상승 이후에 이렇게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달아주는 이런 캔들이 나왔어요. 힘이, 매수세의 힘이 점점 다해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도지형 캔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봉상은 좀 자주 볼 수 있는데 주봉에서는 월봉에서 그렇게 흔하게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제 정석적으로 이제 해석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장대 양봉이 출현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도지형 캔들이 떴다. 그러면 기존 추세의 반전 신호로 접근을 하는 게 이게 정석적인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은 장대 양봉이 지금 상방으로 떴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매수세가 매도세를 밀어내고 확 올려쳐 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힘이 갈수록 다해서 매수세의 힘이 약해져서 매도세의 힘과 지금 같아졌고, 지금 여기서는 매도세의 힘이 조금 더 강해질 수 있다. 매도세에 의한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하기 때문입니다. 일단은 오늘 영상에서 이런 장대 양봉이 발생한 이유, 도지 캔들이 발생을 하면은 조심해야겠다, 추세가 반전될 수 있겠다, 이런 경각심을 가지는 정도 여러분들 하나 체크를 해 두시고 기억을 하시면 이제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매수세와 매도세의 힘이 같아졌지만 마찬가지로 이 추가적인 매수세의 힘이 유입이 된다면은 당연히 여기서도 또 올라가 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100%는 없어요. 해석은 다양할 수가 있고 이 상단 저항 라인을 뚫고서 올라갈 그런 시나리오도 존재하기 때문에 경각심을 가져라, 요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우리가 일봉으로 돌아가서 보시면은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여전히 이 상승 채널을 깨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 위에 라인, 여기가 매물대가 상당히 두껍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보시면은 이전 영상에서 전부 다 설명을 해드렸어요. 지금 이런 구간들에 매물대가 두껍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지금 비트가 갇혀 있다. 상승 채널을 깨지는 않고 상승의 힘이 유지가 되고 있으나 위에 매물대가 두껍기 때문에 우리가 이 채널 안에서 단기적으로 이제 거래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사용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 채널 안에서 이런 구간들에서 매수 전략을, 상단 구간에서 올라오면은 매도 전략을 생각을 하면서 단기적인 거래를 할 수 있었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지표상 우리가 RSI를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보시면 RSI가 이제 50 이하로 이제 떨어지고 있습니다. 50 아래는 이제 매도 우위라고 이제 판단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divergence도 잡혔어요. 보시면은 이 RSI가 과매수 구간에서 과매도 구간으로 이렇게 떨어지죠. 근데 가격은 올라가죠. 제가 이렇게 생긴 거는 뭐라 그랬어요? 하락 divergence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하다가 잡히고 있고 매도가 조금 더 많이 나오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상단 부분에서 가격이 하락을 해주고 있다. 이 정도 제가 체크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중을 많이 친다라든지 여러분들이 공격적으로 뭔가 접근하시기보다는 템포를 좀 내려두고서 지켜보시는 게 현재 구간에서 더 유리하지 않을까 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우리 공부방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서도 지금 자리에서 롱을 잡기에는 살짝 부담스러워서 비중을 실을 수 있는 구간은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어제거든요. 자, 그리고 이번 주에 여러분 체크해야 될 지표 발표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종료를 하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11월 30일 목요일이에요. 개인소비 지출, 요거 근원 개인소비 지출 PCE라 그러죠. 요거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토요일날 연방준비제도 의장 파월 연설, 요 두 가지는 체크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12월 14일이죠. 금리 결정은 12월 14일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브리핑 끝에 붙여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측보다 대응을, 확신보다 확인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사실 하락이 나와도 그래, 사람들이 하락 나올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여기서 상승이 나와도 여러 차례 시도를 했기 때문에 돌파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방향이 터지고 나서 그 뒤에 포지션을 잡아도 늦지 않다라는 말씀을 제가 좀 드리겠고, 안전 매매 하시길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관점을 좀 실시간으로 보고 싶고 같이 공부하면서 토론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를 아래 댓글로 달아 드릴 테니까 입장하셔서 도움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 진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